젊은 친구들이 많이 올라왔어요. 뭐 우석이라든가 뭐 상현이, 민규, 그다음에 이제 정말 놀라운 건 지금 선수가 다른 사람이 됐어요. 예.
투손 훈련 성과를 좀 말씀해 주신다면요.
시간보다는 양이 좀 많았죠. 예. 나름 효율적으로 했다고 생각하고 그 과정에서 부상 없이, 사실 양이 조금 많다 보니까 그런 부상에 대한 우려가 좀 있었는데 그래도 부상 없이 대만까지 넘어오게 돼가지고 그 점에 대해서는 이번 캠프는 되게 만족하고요. 예. 그리고 저희가 생각했던 어, 젊은 사인방, 예, 잘 따라줘서 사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꽤 좋은 수확을 좀 얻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젊은 사인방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신다면.
어, 일단 저희가 타격 쪽에서 장거리포 선수들 세 명을 생각해서 조금 장타를 생산할 수 있는 대타 스페셜 생각하고 갔었는데 지금 셋이 너무 비교하기 힘들 정도로 좋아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행복한 고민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한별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캠프 떠나기 전부터 수비 쪽에 포커스를 맞춘다 했는데 지금 이제 좀, 어, 제가 알던, 예, 한별이로 돌아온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되게 이번 캠프는, 어, 선수들도 준비를 잘했고 열심히 잘 따라줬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도 행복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지금 젊은 친구들이 많이 올라왔어요. 뭐 우석이라든가 뭐 상현이, 민규, 그다음에 이제 정말 놀라운 건 지금 전사민 선수가 다른 사람이 됐어요. 예. 승리조뿐만이 아니라 지금 뭐 마무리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지금 좋은 볼을 던지고 있어서 사실은 중간 쪽에는 오히려 넘칩니다. 근데 이제 선발 쪽에서 조금 부상도 좀 있고 작년에 수술을 한 자라든가 좀 재활하는 친구들이 조금 속도가 좀 더딘 면도 있고 선발 쪽에 조금 고민은 좀 있지만 그래도 거기 뒤에 해줄 수 있는 친구들이 있어서 지금 그 친구들이 개막전에 맞출 수 있나 없나를 좀 살펴보고 있는 상태고, 어, 거기에 대한 다음 플랜도 준비를 하고 있어서, 예, 어느 정도 선발, 중간, 마무리 이런 쪽에 좀 윤곽은 좀 나온 상태여서 크게 고민하고 있지 않습니다.
선발 일곱 명 정도를 생각하고 있다라는 게 아직까지 이제 유효하신가요?
네. 네, 아직까지 유효하고 있고요. 방금 말했던 이 친구들이 개막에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지금 플랜이 좀 바뀌어가지고 칠 선발 체제로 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육 선발까지도 지금 생각하고 있고 칠 선발까지도 생각하고 있고, 정상적인 오 인 로테이션이 되려면 아마 좀 건강하게 친구들이 들어와 줘야죠. 아마 시범 경기를 거치면서 좀 나올 것 같아요. 투수 코치님하고 계속 준비하고 있고 또 데이터팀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시뮬레이션 돌려보면서 가능한 일인지 또 실선발 체조를 했을 때 어떠한 문제가 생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계속 지금 체크하고 있고요. 저희가 확신이 있으면은 실선발 체제로 갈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컨트롤이 안정됐고 또 결정구가 생겼어요. 가끔 좀 변화구를 하나 구종을 추가를 했는데 지금 그 부분에 있어서 예전에 결정구가 없다 보니까는 어 좀 힘들어 했는데 구종을 하나 새로 만들면서 본인 걸 완전히 만들면서 지금 편안하게 좀 던지면서 구속도 지금 현재 저희 캠프에서는 국내 선수 중에서는 구속이 제일 좀 빠르거든요. 예, 그 구종이 빠른데도 불구하고 투심으로 좀 던지고 있기 때문에 이 볼의 무브먼트도 되게 좋고 해서 사실 올해 굉장한 기대를 하고 있고, 또 본인 스스로 작년에 캠프 때 좀 부상으로 좀 그런 아픔도 있고 해서 되게 진지하고 요즘에는 되게 믿음직스럽습니다.
던지기도 했었는데 어땠는지 좀 궁금해요.
사실 로건 선수는 캠프 기간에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투구를 안 했기 때문에 사실 걱정이 좀 있었어요. 예. 지금 연습 경기도 얼마 안 남았고 시범 경기 개막까지 날짜가 별로 안 남았는데 구속이 안 나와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어제 경기로 인해서 예, 그 걱정이 싹 사라져서 어제 사실 저희 더그아웃이나 스태프들도 어저께 화이팅도 많고 막 기분이 좋았던 이유가 그런 부분이었고, 라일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좀 빠를 정도로 구속도 지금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잘 나오고 있고, 그래서 지금 외국인 선수 둘에 대한 이제 걱정은 싹 사라졌습니다. 캠프 때 사실 조금 걱정이 됐는데 지금 저희가 생각했던 대로 다 올라와 준 상태에서 이제는 저희가 대만 경기, 시범 경기를 통해서 이제 일, 이 선발을 결정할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아까 감독님이 김주원 선수 지난
주원이 같은 경우는 올해 제가 구상이 이 번 타자 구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게임을 지금 계속 내보내고 있어요. 어, 한 경기 정도 쉬어줄 필요는 있는데 그래도 좀 이 번에 대한 적응이라든가 또 민우하고의 이런 호흡이라든가 또 뒤에 삼 번 타자하고의 이런 연결고리가 과연 어떻게 모습이 나올까 해서 지금 그런 부분들을 좀 지켜보려고 계속 게임을 내다 보니까 혹시라도 본인이 조금 힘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아까 어, 물어봤던 거고요. 예. 결과적으로 주원이가 이 번을 해주게 되면은 공격 득점을 할 수 있는 그런 루트가 많이 생길 거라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스위치히터라는 장점도 있고 또 나름 장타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딱 원하는 이 번 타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 퍼포먼스를 냈을 때 뭐 올해 프로 또 오 년 차고 뭐 프로 일, 이 년 차 때는 좀 편하게 한다 해서 하이 타선에서 좀 그랬지만 이제는 휘집이라던가 주원이라던가 좀 앞쪽에서 해줘야 되는, 좀 이끌어줘야 되는 그런 역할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올해는 좀 승부수를 던져보려고 그래요.
대주자 요원으로 생각하는 선수가 혹시 있나요?
없습니다. 저는 주루 스페셜 안 씁니다. 주루 하나만 하는 친구는 저희가 가을 야구를 갔거나 또는 이렇게 시리즈 때 단기간에는 분명히 쓰겠지만 장기 레이스 할 때는 조금 늦을 수 있지만 그 정도 주루 정도 커버할 수 있는 포지션이 두 개 또는 주루 수비, 주루 타격, 수비 타격 두 정도가 되지 않으면은 저는 사실은 엔트리를 어, 쓸 생각이 없습니다.
지석훈 코치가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 입 정말 다 부르터가지고, 예, 캠프 내내 한별이한테 투자한 시간이 엄청났죠. 예. 그렇게 코치가 정말 진심으로 이 선수를 내가 한번 만들어 보겠다라는 정말 비장한 각오로 왔다라고 해야죠. 그래서 역시 선수가 또 그런 마음을 알아줬는지, 예, 연습 태도도 너무 좋았고 굉장히 힘들었을 연습이고 지루한 연습이었는데 정말 웃으면서 한별이가 너무 캠프 기간 때 밝게 잘해줬어요. 역시 생각했던 대로 지석훈 코치도 좀 만족해하고, 예, 저도 좀 만족해하고, 어, 그 와중에 또 타격에도 욕심을 내서, 예, 타격 훈련도 게을리하지 않고 잘했었고요. 그래서 지석훈 코치가 정말 포구 한 세 시간씩 안 쉬고 치고 배팅볼 본인이 직접 던져주고 정말 선수를 위해서 어, 노력했다. 아, 그래서 정말 이런 좋은 결과가 현재까지 나와서 기분이 좋다. 저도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제 경기는.
저희가 이번에 또 새롭게 하나 하는 거는 개막전 엔트리를 짤 때 공정하고 조금 정말로 노력했고 열심히 했고 좋은 결과를 낸 선수들도 있기 때문에 비록 팬들이 잘 모르는 이름일 수도 있는데 그거를 그냥 묵과하지 말고 우리가 무언가 좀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미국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코칭 스태프에서 선수들에 대한 평가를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평가에서 가장 좋은 점수를 받은 선수를 개막 엔트리에 넣어서 가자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반대로 정말 열심히 하고 노력했는데 이군으로 내려가야 될 선수가 생기면은 좀 토대로 해서 이러이러한 분이 조금 부족했고, 어, 이렇게 해서 물론 열심히 했지만 이렇게 됐다라는 선수한테도 좀 실망감보다는 다음을 더 준비할 수 있게 좀 만들어 보자 해서 지금 계속 하고 있고요. 예. 시범 경기가 아마 이제 끝날 때쯤 저희가 지금 아마 코치님도 점수를 이렇게 하면서 지금 누가 몇 점이고 누가 몇 점이고 이런 걸 전혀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저희가 마지막에 그거를 정리를 해서 결정을 하려고, 예, 그런 것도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